안녕하세요. 예솔식 분갈이의 전도사 예솔지기 이재룡입니다. 자, 지금 소나무 단풍이 이렇게 지금 노랗게 들고 있습니다. 어때요? 좀, 그, 좀 풍취가 느껴지십니까?
네.
예? 안 느껴져요?
풍취가 느껴지다는 건 뭐예요?
소나무 풍취가 느껴지냐고요? 가을의 느낌.
가을, 가을의 정취가 느껴지냐고요?
예, 예.
아무래도 단풍이 들으니까.
예. 예, 소나무는 단풍이라고 얘기를 안 해요.
그건 뭐라고 해야 돼?
그냥 소나무 누런 잎이라고 그래요. <laughs> 근데 소나무도 이렇게 단풍이 선명하게 노란 색깔로 이렇게 들 때 있잖아요. 이때 보면 그런대로 또 나름대로 운치가 있거든요. 근데 어, 이걸 갖다가 이제 무조건 우리는 묵은 잎을 솎아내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건 무조건 노란 잎이고 묵은 잎입니다. 그러니까 어, 어떤 그 정취를 느끼기에는 조금 많이, 예, 거시기한 나무가 소나무가 아닐까.
아쉽죠. 이게 정취라고 말하기에는 조금 힘든.
예. 음. 그래서 이 소나무 잎을 원래 이렇게 정상적인 경우에는 이 가지 하나에서 삼 대가 살거든요. 그래서 할아버지, 그러니까 제, 장, 장, 재작년에 나온 것, 작년에 나온 것, 올해 나온 것 해가지고 가을이 되면은 대개 재작년에 된 나뭇잎들이 떨어져요.
음.
근데 지금 저 따, 어, 떨어내고 있는 것은 이것은 지금 전부 작년에 나온 잎입니다. 이유는 왜 그럴까요?
아, 이제 나도 뭐 배웠어. 아, 말하고 싶으면 하고 안 하고 싶으면 하지 마세요.
아, 우리 부감도 그러다 많이 당했습니다. <laughs> 대답할 때까지 진행을 안 해요. <laughs> 자, 이 나무는 올해 지금 제가 인수한 나무거든요. 근데 이 나무는 들어올 때 분갈이가 돼서 들어온 나무입니다. 올해 분갈이가 된 나무예요.
오래 분갈이가 된 것 치고는
그래서 저, 어, 이 밑에 보면은 어떻게 분갈이를 했는군이, 이 가운데는 그대로 놔두고 주변만 싹 털어낸 거예요. 주변만 싹 이, 이조리 해가지고 이렇게 우리 재래식으로 분갈이 하는 거 있죠? 예, 그렇게 분갈이를 해가지고, 어, 이게 이제 경매에 올라왔던 나무인데, 나무가 상당히 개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개성도 있고, 제가 봤을 때는 함부로 키운 나무는 아니에요. 이 나무는. 경매에 내보내기는 했지만 나무가 특별히 약해져서 내보낸 나무는 아니고 아마 돈이 급해서 나온 나무 같습니다.
돈이 급해서 어떤 어떤 사정 때문에라고 해요.
예. 아, 어떤 사정 때문에 나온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사실 이런 나무가 나올 때는 어떤 사정 중에서도 돈 사정이 가장 급합니다.
그래요?
네, 왜 그러는 거니?
웬만한 일이 아닌 한 자기 나무들 바깥으로 안 내보내거든요. 근데 바깥으로 내보낼 때 나무가 격이 많이 떨어지는 것 우선으로 나가거든요. 근데 이 정도 나무는 소나무로서는 상당히 괜찮은 나무거든요. 수형도 좀 이렇게 특이하고 요 가지가 굉장히 변화를 보여줘 가지고 자칫 지루할 수 있는 요 가지 때문에 지루할 수 있는 수형이 많이 흐트러졌어요. 물론 이런 재래식 분갈이로 인해서 이렇게 가, 마른 가지가 속가지가 마르기도 합니다.
음.
근데 그 아마 요 가, 지금 이 많이 보이거든요. 여기 지금 사리 처리했잖아요.
네.
이 가지는 산 가지를 일부러 사리 처리한 거 아니에요.
이제 말라가니까.
말라, 예, 말라, 여기가 원래는 가지가 있어야 될 자리입니다.
음.
근데 이제 이게 마르니까 이 사리 처리를 한 거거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도 보면은 이 앞에 가지도 원래 여기는 없어져야 될 자리예요, 원래. 근데 이제 이것도, 예, 이곳은 이제 이것도 아마 말라서, 어, 나무가지가 나갔을 거예요.
그런 것 같아요. 예.
근데 지금 그러면 이번 영상의 주제는 바로 뭐냐. 이제 아마 눈치채신 분들은 눈치채셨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 나무는 분갈이 해가지고 예솔에 온, 제가 분양받은 직후에 꾸준하게 예솔, 아, 유월달, 칠월달부터 꾸준하게, 어, 그 액비를 주면서 키운 나무거든요.
네.
그런데 가까이 와서 한번 이거 잎 한번 보여주세요. 자, 올해 얼마나 자랐습니까? 올해 지금 여기 순이 지금 두 개가 자라났거든요. 당연히 분갈이 했으니까 단엽은 안 했습니다.
네.
어, 여기 몇 밀리나 자랐을 것 같아요. 여기서 여기까지가 자란 겁니다.
일, 한 오 센티미터? 아니, 아니 오 센티미터란다. 영 점 오 밀리미터? 어디 봐.
영 점 오 밀리미터는 좀 너무 있고, 제가 볼 때 한 삼 밀리미터 정도 자란 거예요.
아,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내 말을 잘못했어.
예, 예, 예. 사, 어, 영 점 삼 밀리미터 정도 자란 것 같아요. 근데, 예, 예, 삼 밀리미터.
아니, 삼 밀리미터.
아, 왜, 왜 그래, 우리.
<laughs> 얼마네, 또 얼마어.
예. 자, 이렇게 해갖고 삼 밀리미터 정도 이렇게 자란 것 같은데, 그렇게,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 액비를 주다 보니까 추후로 지금 눈들이 한 군데서 집중적으로 난 것이 보여요. 그러니까 세력을 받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아마 내년에는 정상적으로 자랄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게 정상이냐? 어떤 분한테는 이게 정상일 수 있습니다. 근데 최소한 예솔식은 아니죠. 왜? 나무 세력이 너무 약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대로 계속 키우면은 이 나무 수형은 어느 정도 유지는 할 수 있을 거예요. 아, 이, 이 수형은 유지하는데, 그런데 문제는 한 번씩 이런 식으로 가지가 말라가는 것은 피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 시점에서 어, 그럼 이 나무를 갖다가 이제 예솔 같은 데서는 어떻게 키울 것이냐, 이제 요게 문제가 되죠.
네.
그 예솔에 오면은 로마에 가면 로마의 법을 따르고 예솔에 오면은 예솔의 법을 따라야 되죠. 어, 그래서 이건 이제 예솔식 분갈이를 거칠 겁니다. 이 나무가, 제가 이 나무가 어, 눈밖에 나서, 예, 눈밖에 난 원인보다는 급한 사정으로 인해서 시장에 나왔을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렇게 일부 가지가 마름에도 불구하고 아직 시장에다가 헐값에 던져버리기에는 수형이 상당히 고급, 고급 수형이다라는 얘기죠.
괜찮은 나무예요?
어, 고급 수형이고 나무가 그 다음에 또 정품으로 키워졌어요. 근데 이제 이런 식으로 가지가 마르는 거예요. 여기 봐요. 여기 가지 하나 말랐죠?
어디, 어디,
이건 완전히 마른 가지죠.
네.
봄부터 마른 가지고 이것은 봄에 잎이 나왔다 또 마른 가지죠.
이미, 네.
이런 식으로 이제 가지가 하나하나 이렇게 속가지가 이렇게 마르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신압으로 말라가는데 키우는 사람들은 이거 잘 못 느낍니다.
음, 그렇지.
네. 어느 날 이제 이렇게 나무 한번 갖다 놓고 정상적으로 나무 쭉 관리를 하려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어, 이 가지도 말랐네, 저 가지도 말랐네, 여기 또 말랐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아직 그 정도 단계까지는 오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나무를 갖다가 소나무는, 이런 나무들은 분갈이 이렇게 했더라도 거름 주지 않고 이렇게 짧게 짧게 키워서 나무 형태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좋다라고 얘기하는데, 하는 분들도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제 입장에서 보면은 굉장히 불안합니다. 좀 너무나 좁은 길을 걸어가는, 공중에서 어, 그 공중에 매단 줄을 갖다가 걸어가는 그 옛날 그 서커스단 있죠? 그 사람을 보는 듯한 아슬아슬함이 느껴져요. 괜히 좀 불안해집니다. 그러면은 이 시점에서 어, 올해 예솔에서 예솔식으로 완전히 흙을 털어버린 나무를 보면은 알겠죠.
네.
어, 그래서 그 나무를 준비를 했습니다. 아, 대본에 싱싱합니까?
네.
이쪽으로 해갖고 영상 같이 한번 보여주시죠.
네, 그렇지 않아도, 네.
뒤에, 뒤에 좀 지저분하더라도.
네.
나무 건강 상태가 이렇게 다릅니다. 자, 그리고 여기 노란 색깔도 더 선명한 것 같죠?
더 선명하고, 이거는 좀 정취도 느낄 수 있겠네요.
예. 이건 정치도 느, 느껴집니까?
네, 그라데이션.
그러니까, 예, 노란 잎하고 그 다음에 녹색 잎이 아주 강하게 선명하게 대조를 이루죠.
아, 잘, 네.
그래가지고 이것은 이제 우리 그 감독님이 가을의 정취를, 소나무에서 가을의 정취를 만끽할 수 있는 그런 나무가 됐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예, 예.
음. 아, 색이 예뻐요. 선명해요. 선명해.
이건 이제 예솔식 분갈이를 거친 나무고, 그 다음에 이제 태토가 이제, 이건 분올림 할 때부터 태토를 제가 완전 제거하고 올린 나무거든요.
태토가 없고, 다시 말해서. 네.
근데 이 가까이 한번 와서 보여주십시오. 이 아직도 이걸 이렇게 제가 이 얘기를 하고 해도 아직도 못 믿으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아요.
뭐, 뭐를요?
자, 여기 가까이, 예, 이렇게 분갈이 다 털어내도 이 하얀 곰팡이 보입니까?
테토? 네. 아, 하얀 곰팡이 안 생긴다?
예. 아, 공생균 생긴다고요. 이렇게 하면은, 이거 보세요. 이게 가득 쩔어가지고, 너무 심하게 쩔어가지고, 어떤 때는 이 년 됐는데 물도 물이 안 빠질 정도로. 왜 그렇게 못 믿으시는지 모르겠어. 제가 이렇게 실물로 보여줘도 그래요. 어?
직접 경험해보지 않아서 그런가 봐요.
아니, 경험해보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세상 모든 일을 갖다가 다 경험을 해야 아는 것 아니잖아요. 이렇게 이 분갈이 해서 일 년 지나면은요, 지금 자꾸 이렇게 한 것은 이제 색깔이 변하는데, 이 새흙 긁어낼 때마다, 여기 봐보세요.
음, 음.
균근이 쩔어 있잖아요. 이렇게 하얗게. 응? 이게, 이게 보이고 있어요?
예.
응. 이 뿌리 지금 하나 제가 이 아까운 뿌리를 갖다가 지금 이거 보여드리려고 뜯어내고 보여주는데, 응.
그게 왜 그랬어요? 그 참, 그냥 보여주기만 하지.
응? 아, 이렇게 균근이 쩌는데, 요걸 갖다가 아직도 못 믿고 와서 확인하고 진짜 살았냐고, 아, 이거 영상 보여주기 위해서 그런 거 아닙니다.
네.
예솔의 소나무는 들어와서 외부에서 들어온 나무는 세력을 완전히 회복시킨 다음에 다 터는 것이 원칙이고요. 예솔에서 관리 중인 나무는 무조건 다 텁니다. 자, 그렇게 하니까 가을의 정취를 느낄 수 있게 되잖아요. <laughs> 어. 그러고 나서 이제 이 나무도 다른 나무하고 마찬가지로 언제부터 이 거시를 하느냐, 액비를 주느냐, 이건 예솔 같은 경우는 나무 상태를 봐가지고 주는데 아마 유월 말경부터 주기 시작했을 거예요. 어. 그렇게 해서 완전히 활착을 하는데 한번 보십시오. 여기 한, 예.
이거 분갈이를 그러니까 작년, 아니 작년이 아니라 올 이월에 했다는 거예요?
뭐, 예, 올 이월 달에 안 나옵니다. 근데 여기 한번 봐보세요. 이, 다시. 자, 여기까지가 올해 자라난 순이거든요.
네.
아까 삼 밀리미터하고 비교를 해보세요. 이, 지금 이 순 건강한 거 한번 보세요.
음, 그냥 확실히 건강 그 자체예요.
예, 예. 이렇게 건강해지고, 이제 여기서 자르면은 이제 여기 이, 예, 잎 한두 개 있죠.
또 눈이 나오겠죠, 거기서. 네.
그게 내년에 이제, 어, 내년에 단엽을 할 때 이제 이 자리에서 해가지고 마디 사이를 짧게 유지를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올해는 이게 좀 더 길어도 상관은 없어요.
음, 그렇죠.
음, 상관은 없는데, 어쨌든 이렇게 건강하게 순이 나온다라고 하는 것은 분명한 거죠.
이 이파리 자체가 이거는 좀 단단한 느낌이고 똑같은 육성이죠, 이거.
예, 예, 예,
여기는 좀 너무 부들부들 약간 유약한 느낌?
예. 네, 제가 저곡토를 쓰지 말아라고 얘기를 했는데 저곡토 써서 그래요.
음.
그래서 약간 습해를 본 겁니다.
아, 음.
예, 그러니까 아, 참 저도 깝깝합니다. <laughs> 우리 그 구독자님 중에서 한 분이 제 이런 마음을 알아주시더라고요.
사람들의 고정관념을 깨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아, 전엔 어떤 사람은 그거 영상 빨리 내리라고.
예. 예.
응? 그 분갈이, 분갈이 할 때 흙 다 털어내는 그 영상.
예. 왜, 왜,
왜, 왜 털어, 뭐 빨리 없애라고. 안 그랬, 안 그랬어요?
예, 저는 기억이 없습니다.
아, 뭐 그랬잖아요. 그 댓글에 달았던가?
음. 아,
아니면 그 우리 게시판에다 했던가? 그래가지고 왜 그러냐면은 그게 잘못된 거다고.
음,
예솔식 그렇게 다 털어내는 분갈이는 잘못된 거니까 빨리 그거 지우라고 그랬던 분이 생각나네요.
음, 음. 뭐 그런 분도 하여튼 계신답니다.
음, 초창기 땐 그랬어.
어. 자, 그래서 이렇게 길어나면은, 그러면 예솔에서 식으로 키우면은 나무가 다 길어질 것 아니냐. 근데 절대 그거 아닙니다. 여기서 이렇게 잘라내면은, 잘라내 가지고 내년에 짧게 단엽이 들어가는데, 이 나무는 지금 재배목이, 재배목이고 아직 완전히 완성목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는데, 어쨌든 잘라내면은 다시 이렇게 또 축소해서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저 나무하고 이 나무하고 비교를 했을 때 어떤 나무가 더 건강하고 확실하게 성장하느냐, 차이는 너무나 분명하잖아요. 물론 저 나무가 좀 약해진 상태에서 들어왔기 때문에 순이 그것밖에 안 자란 영향도 있을 겁니다. 그건 어, 왜, 왜 그러는 거니, 또 소나무는 거름 주면 안 된다라는 이 미신에 빠져 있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그런 사람들을 예솔교로 이 개종을 시키려고 하다 보니까 진짜 힘듭니다.
음, 저, 맞아, 이상.
제가 좀 더 강력한 그 파워를 가진 이 교주가 되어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응? 자, 그래서 이 나무도 보면은 가, 마른 가지 하나도 없죠. 어, 마른 가지 하나도 없이 완벽하게 팔방근을 이루면서 이런 식으로 나무가 전부 만들어지, 만들어져요.
네.
그래서 이런 나무래야 누가 갖다 키워도 십 년 최소 분갈이를 제대로 못 해준다라고 하더라도 십 년을 키워도 끄떡 없는 겁니다. 그래서 잡목 분재뿐만이 아니고 이 소나무 같은 경우 이렇게 태토, 제가 볼 때 소나무 키우는 핵심 요령은 그, 그거 같아요. 태토 제거. 뭐 단엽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다들 할 줄 알고 당연히 해야 되는 걸로 생각을 하니까 아무 문제가 없지만은, 아직도 이 다른 이렇게 제가 이 누가 이렇게 분갈이 했다라고 해서 그 영상들 보면은 아직도 분해서 뽑아 가지고 그거 둘레만 다 털어갖고 빈자리 꾹꾹꾹꾹 흙 쑤셔 넣고 분갈이 끝 하는데, 사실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예솔식 분갈이가 훨씬 쉽습니다.
이 분에서 힘들게 안 뽑아내도 여기다 줄레 쫙 하고 물 뿌리면은요, 뭐 첫살 꺼내갖고 보면 쏙 빠져버리잖아요. 맞죠? 어. 그리고 흙 털어내는 것도 이 어깨 빠지면서 이렇게 안 긁어내고 그냥 고압으로 쏴버리면은 잡목보다도 소나무는 더 빨리 떨어지거든요. 예.
근데 사실 일반 가정에서 개인이 하기엔 좀 어려운 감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분재 작업실이라든가 이런 데를 갖다가 이제 같이 이용하는 분이라든가 어느 하루, 어?
이용을. 음, 네,
배우자가 집을 비울 때
음. 그 방법은 비추입니다.
어, 화장실에서 그 화장실에서 집중적으로 해놓고 딱 끝나고 나서 화장실을 아예 깔끔하게 청소를 하는 겁니다.
비추. 그럴, 그러실 분이 과연 얼마나 될까?
안 그러면 어쩔 수 없죠. 예솔에 싣고 오면 됩니다. 예, 분갈이 정도는 예솔에서 분양한 나무 같으면은 예솔에서는 뭐 그냥 실비만 받고 해주잖아요.
음, 네.
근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소나무를 갖다가 살리려고 그럴 때 또 안심하고 제대로 키우려고 할 때는 가장 기본부터 착실히 해야 되잖아요. 이제 이 소나무는 막 움직여도 돼요. 이제. 이렇게 해도 흙이 안 쏟아져요. 왜? 뿌리가 잡고 있고 그 다음에 균근이 서로 다 잡고 있거든요. 하얀 곰팡이가.
이게 올, 올 이월에 분갈이 한 거라고는 진짜.
예. 안 믿겨지십니까?
그래서 그 단엽을 안 했겠네요, 그러면?
그 단엽 안 했죠.
네.
어.
그래서 좀 가지가, 기- 아니 뭐지? 잎이 길구나.
예. 자, 이렇게 해서 예, 오늘은 예솔식 분갈이를 한 소나무 일 년과 그 다음에 기존 방식대로 분갈이를 한 소나무 일 년. 물론 이게 정확하게 비교 대상이 되려면은 이 나무도 완성목이 돼야 되는데 완성목이 올해 분갈이한 나무가 별로 없어요. 그래가지고 그리고 또 무거워요. 그래서 이제 그냥 제 이 심약 마음이 몸이 약해가지고 가볍게 들 수 있는 이걸로 가지고 와서 비교를 해드렸는데 아마 여러분들도 한눈에 뭐 관리는 똑같이 했어요.
약해서.
똑같이 하루에 한 번씩 물 주고 일주일에 한 번씩 액비 주고 그렇게 했는데 이 결과를 여러분이 놓고 보시면은 이 소나무 분재를 어떤 식으로 키워가야 될지 아직도 망설이는 분들한테는 상당한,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음, 음.
이 영상 보고 딱 열 분만 예솔식 분갈이로 전향을 해서 예솔교 교주, 어, 교도가 되어주시기를.
되십시오.
예.
근데 그 중요한 조건이 있잖아요.
뭐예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나무 자체가 어, 건강해야 된다는 거.
건강해야 됩니다. 예.
그렇죠. 그 전제 조건이 반드시 있어야죠.
그래서 어, 예, 나무를 아무 나무나 예솔식으로 분갈이하면 안 되고, 거름 줘서 나무가 충분히 세력을 좀 회복을 했을 때, 그리고 그 세력을 회복시킬 때는 여러분들 잊지 마십시오. 예솔표 액비만한 거 없습니다. 그건 많은, 예, 예.
그거는 음, 분명해요.
어. 그리고 예솔표 액비는 안전할 뿐더러 죽어가는 나무도 회생시키는 그 마력을 갖고 있잖아요. 자, 이상 예솔분재원 예솔식 분갈이 전도사 예솔지, 예솔지기, 아, 예, 교주 이재룡이었습니다.
교주.
감사합니다.